개와 고양이. 옛날 옛적 어떤 할머니가 개와 고양이를 데리고 살았지. 하루는 할머니가 강가를 지나다 보니 어떤 어부가 커다란 자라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가더래. 가만히 보니까 자라 눈에서 눈물이 줄줄 흐르지 뭐야. 할머니는 자라가 너무 불쌍해서 가진 돈을 다 털어 자라를 샀어. 그러고는 강물에 놓아줬지. 자라는 고맙다고 설렁설렁 몸을 흔들며 물속으로 들어가더래. 이튿날 웬 사내 아이가 할머니를 찾아와서는 자기가 용왕 아들이라면서 용궁으로 가자네. 어제 살려준 자라가 바로 용왕의 아들이었던 거지. 할머니는 사내 아이 등에 업혀 물속으로 들어갔어. 할머니는 며칠 동안 용궁에서 갖가지 신기한 곳도 구경하고 갖가지 맛난 음식도 먹고 용왕님이 말했어. 용궁 안에 있는 물건 중에서 뭐든 한 가지만 가져가시오. 할머니는 용왕의 아들이 눈짓으로 일러주는 대로 지팡이에 박힌 구슬을 빼달라고 했지. 구슬을 얻어 다시 바깥 세상으로 나왔어. 할머니가 얻은 구슬은 요술구슬이야. 가지고 있기만 해도 바라는 건 뭐든지 다 생기니 얼마나 좋아. 할머니는 이제 근사한 집에 아무 걱정 없이 살게 되었어. 그런데 이 착한 할머니가 구슬 덕분에 부자가 됐다는 소문이 퍼지고 퍼져서 강 건넌 마을 욕심쟁이 할머니 귀에도 들어가게 됐지 뭐야. 듣자니 이 집에 신기한 구슬이 있다죠? 그거 한 번만 보여줘요. 욕심쟁이 할머니는 요술구슬을 받아서 구경하는 척하다가 주인 할머니가 한눈을 파는 사이에 냉큼 가짜 구슬과 바꿔치웠지. 그러고는 얼른 제 집으로 줄행랑을 쳤어. 요술구슬이 없어지니까 할머니는 옛날처럼 도로 가난해졌어. 오막살이 초가집에 겨우겨우 끼니를 때워야 했지. 개야, 우리가 할머니 구슬을 도로 찾아오자. 야우. 그래, 강 건너 욕심쟁이 할머니 집에 가서 구슬을 찾아오자.
그날 밤 개와 고양이는 어두워지기를 기다려 가만히 집을 나섰어. 강을 하나 건너야 했지. 개가 고양이를 업었어. 그리고 헤엄쳐서 강을 건넜어. 강 건너 욕심쟁이 할머니 집은 용궁보다 더 으리으리하더래. 개야, 너는 여기서 망을 보고 있어라. 내가 들어가서 구슬을 찾아올 테니. 야옹! 고양이는 헛간으로 들어갔지. 헛간에 들어서니 쥐들이 바글바글. 고양이는 가장 몸집이 큰 임금쥐를 덮쳤어. 얘들아, 내 너희들을 안 잡아먹을 테니 이 집을 샅샅이 뒤져서 요술구슬을 찾아다오. 그 구슬만 찾아오면 너희 임금도 놓아주마. 쥐들은 그 말을 듣고 뿔뿔이 흩어져 구슬을 찾으러 갔어. 쥐들은 구석구석 샅샅이 뒤졌지. 주인 할머니 방 안에서 구슬을 찾았어. 고맙다. 이제 너희 임금을 놓아주마. 야옹! 개와 고양이는 서둘러 집으로 향했어. 강가에 닿았어. 이번에도 개가 고양이를 업고 강을 건넜지. 고양이는 개 등에 업힌 채 구슬을 입에 꼭 물고 갔어. 개는 자꾸만 구슬이 잘 있는지 궁금하거든. 그래서 고양이에게 물었어. 고양이야, 구슬 잘 가지고 있니? 고양이야, 구슬 잘 있냐고 묻잖아. 고양이는 구슬을 입에 물고 있으니까 말을 못하지. 자꾸 말을 시키면 어떡해. 잘 가지고 있냐고. 잃어버린 거 아니야? 왜 말을 안 해? 그, 그래, 잘 가지고 있다. 그 바람에 고양이가 물고 있던 구슬이 그만 강물에 빠져버리고 말았어. 강을 다 건너자 개는 집으로 가버리고 고양이는 혼자서 강가를 이리저리 헤매고 다녔어. 그러다 보니 물가에 웬 잉어 한 마리가 죽어 누워있네. 마침 고양이는 배가 고프던 참이라 얼른 잉어를 주워 먹었지. 그런데 한 입 덥석 베어물다 보니까 아니 이게 웬일이야. 잉어 뱃속에서 구슬이 툭! 강에 빠뜨린 구슬을 그 잉어가 주워 먹었던 모양이야. 고양이가 구슬을 되찾은 덕분에 할머니는 다시 전처럼 부자가 되었어.
비단 옷을 입고 갖가지 좋은 음식을 배불리 먹게 되었지. 그 뒤로 할머니는 개와 고양이를 자식처럼 귀여워하면서 데리고 살았는데 아무래도 개보다는 고양이를 더 귀여워했단다. 그때부터 고양이는 집안에서 기르고 개는 집 밖에서 살게 됐다는 거야.